인생은 마치 물처럼 흘러갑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멀어지고 흘러보낼수록 그 의미가 깊어지죠. 오늘은 인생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지혜를 담은 고사성어를 소개합니다. 거안사위는 편안할 때일수록 위기를 생각하라는 뜻입니다. 살거, 편안하란, 생각할사, 위태할 위. 즉, 지금이 평온하다고 안주하지 말고 항상 변화와 위기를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깊은 인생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춘추시대 위나라 문공이 나라가 평화로울 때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안할 때일수록 더 깊이 생각하라. 방심하는 순간 위기는 찾아온다. 이후 이 말은 지혜롭고 준비된 자만이 인생의 부침을 견딜 수 있다는 교훈으로 전해졌습니다. 좋은 날이 길게 이어질 것 같아도 삶은 언제나 변화의 파도를 안고 옵니다. 거안사위. 이 말은 불안을 조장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의 행복을 오래 지키고 싶다면 항상 한 걸음 더 깊이 바라보라는 말입니다. 조용히 흐르는 지금 이 순간도 곧 다음 장으로 넘어갈 인생의 일부니까요.